여러분 이제 말씀 시작할 건데, 우리가 싫던 좋던 우리는 다양한 문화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학교마다 다른 문화가 있고 가정에도 다른 문화가 있고 심지어 교회들마다도 각기 다른 문화들을 갖고 있어요. 다 문화들이 다른데 그 중에 우리에게 익숙하고 특별히 한국인에게 더 익숙하고 편안한 문화가 있어요. 혹시 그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진짜 익숙한, 잘 아는 문화. 그건 바로 속도예요. 좀 더 빠르게, 좀 더 짧게 하는 문화가 우리에게 더 익숙하고 여러분들이 더 선호하는 거죠. 쇼츠, 릴스, 틱톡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의 문화를 굉장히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3분도 길죠. 어쩌면 어떤 친구는 1분도 길다라고 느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1분 안에 모든 메시지와 모든 이야기를 담아내야 되는 시대, 그게 지금 이 시대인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이 말씀 1분 안에 다 압축하겠어요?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빠른 것, 짧은 것, 이런 것들을 편애하고 그것들과 가까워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우리의 감각에 문제가 생겨요. 다른 말로 우리 마음의 여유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기다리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이 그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걸음걸음마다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걷지 못하게 만드는 순간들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당장 하나님이 대답해 주길 원하죠. 기도하면 뿅 이루어지기를 바래요. 기도했어요. 막 하나님이 들어줄 것 같은 막 마음이 들어요. 눈을 딱 떴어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실망하고 결국 내가 하고 싶은 걸 선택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빠른 대답, 빠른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기도했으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자리, 일하실 시간을 우리가 드려야 되는데 잘 생각해보면 그 시간, 자리를 주지 않는 게 우리들의 모습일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도 1분, 짧은 것들이 더 익숙하고 편안한 그런 삶을 살아오진 않았나요? 어쩌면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 설교 너무 길어요. 1분 안에 끝나게 해주세요. 짧게, 빨리 끝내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여러분, 창세기 16장에서 17장에 사실 딱 한 장 차이지만 그 안에 13년의 시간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13년 동안 하나님이 아브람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13년 동안 아브람은 뭘 했을까요? 13년 전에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에게 아들을 줄게. 그 아들을 통해 많은 후손이 생길 거야. 두 번째, 내가 너에게 말한 땅으로 가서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걸어와서 그 땅에 갔어요. 그런데 너무 힘들어요.
문화가 다른 거예요. 언어도 조금씩 다르고 사람들의 생각도 다 다르고 이 사람들이 나를 잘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버텼어요. 왜? 하나님께서 계속 찾아오셔서 말을 걸어주셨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보여주셨거든요. 어떻게든 버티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더 이상 찾아오지 않아요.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아들이 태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아요. 13년 동안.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걸 선택하냐면 그 당시에는 내 아들을 통해 아이를 낳지 못하면 첩 중에 하나를 취해서 아들을 낳아요. 첩이 낳은 아들을 아내의 아들로 올려서 키우는 게 이 당시에 법이었어요. 13년 동안 침묵하세요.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세요. 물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했던 방법대로 하갈이라는 첩을 통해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 이스마엘을 13년 동안 키웠어요. 여기에 13살 친구들 있죠. 여러분만한 아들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거예요. 13년 동안 키웠던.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13년 만에. 여러분 13년 만에 찾아왔으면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어떤 말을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한 달 만에 방학이라서 한 달 만에 만났어요. 그럼 여러분 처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빠 까발 이거 안 해요? 잘 지냈어? 어떻게 됐어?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13년 만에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거 너무 생뚱맞지 않아요? 여러분 저였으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일 수 없지만 하나님이었다면 잘 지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게 일반적일 텐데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의 전능하다 라고 표현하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순간이거든요. 13년 만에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왜 하나님의 첫 마디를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이 문장 안에 숨겨진 단어들을 잘 보면 이런 뜻이에요. 나 너와 함께하고 있었어. 나 너랑 13년 동안 늘 함께하고 있었어. 네가 13년 동안 잊었을까봐 말하는데 나 전능한 하나님이야. 나 너와 늘 함께하고 있었어. 그런데 오늘 내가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 여러분 17장 1절에 보면 행하라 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행하라는 다른 말로 잠깐 나와봐. 내 앞에서 좀 걸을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대화하고 싶으니까 잠깐 나와서 나와 걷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3년 만에 만났어요. 제가 아브라함이었다면 이렇게 물어봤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 아들 이스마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아들이 맞죠? 라고 물어봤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저는 인정을 받고 싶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 아들이 맞죠? 이 아들이 하나님 주시겠다고 한 그 아들이 맞죠? 라고 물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질문하잖아요. 하나님이 걷자 라고 하니까 그 말씀을 따라 나와요. 여러분, 이 성경에서 특히 아브라함에게서 걷는다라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해요. 저 걷는다는 의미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아브라함의 인생은 걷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내가 너에게 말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걸었어요. 그 말씀을 붙들고 걸어왔어요. 아브라함의 인생을 쭉 살펴보면 계속 하나님 앞에서 걸었어요. 근데 그냥 걷기만 한 게 아니에요. 걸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요. 하나님을 의심해요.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진짜 생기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똑같이 말씀하세요. 걸어가라고. 걸어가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라고. 걸어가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고 질문하고 만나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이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진짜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도 걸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달을 수 있어요. 만약 걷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다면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게 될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걸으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싶으시거든요. 걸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세요. 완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성경에서 완전하다라는 뜻은 완벽한, 온전한, 손상이 가지 않은 상태를 이야기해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우리는 완벽할 수도 없고 완전할 수도 없고 손상이 가 있어요. 죄로 인해서 이미 우리에게는 손상이 가 있는 상태예요. 하나님이 모를까요? 누구보다 잘 아는 그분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완전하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걸어라, 완전하라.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걸어라, 완전하라. 이 말의 뜻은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지금 너가 해왔던 것처럼 내 앞에서 그냥 걷기만 해라. 걷다가 넘어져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잘못해도 괜찮아. 다 괜찮아. 그저 지금처럼 내 앞에서 나를 기억하며 걸어가기만 하면 돼. 걷고 또 걷고 그렇게 시간을 나와 함께 보내기만 하면 돼.
걸어가면서 들었던 그 모든 시간들로 인해 너는 완전해지게 될 거야. 걸어가면서 나와 함께 쌓았던 모든 시간들이 너를 완전하게 만들어 줄 거야. 다른 말로 걸어가면서 너의 눈을 나의 눈에 맞추기를 바래. 걸어가는 동안 너의 귀를 내 목소리에 고정해 주기를 바래. 걸어가면서 너의 마음속에 내 이야기가 담겨져 있기를 바래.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너 내 앞에서 걸어라, 완전하라. 이 말을 딱 한마디로 하면 이거예요. 너 잘하고 있어. 13년 동안 잘하고 있었어. 아니, 내가 너를 만난 그 순간부터 너는 잘 걸어왔고 너는 그 길을 잘 살아가고 있는 거야. 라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칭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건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순간이 있고 넘어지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지금처럼 걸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그 끝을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한 너는 완전해질 거야. 잘하고 있어. 라고 칭찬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지 25년이 지났어요. 25년 동안 아브라함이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말씀 어기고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심지어 애굽으로 도망가서 살기도 했어요. 내가 살려고 내 아내가 누나라고 누이라고 속이면서 왕에게 넘기기도 했어요. 말씀대로 살기보다 실패하고 넘어졌던 순간도 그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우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왜? 그가 놓치지 않았던 게 하나 있었거든요. 넘어져도 실패해도 어떻게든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서 걸어갔거든요. 그 걸음을 절대 멈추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우리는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25년 동안 넘어져도 일어나면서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면서 시간을 쌓았어요. 넘어지고 일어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담아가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을 가졌던 거죠. 여러분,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경험치가 쌓이는 거예요. 경험치가 쌓여서 점점 레벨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향한 단단한 믿음을 갖기 위한, 예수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해 오셨음을 믿기 위한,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기 위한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걸어가며 살아가며 경험치를 차곡차곡 쌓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브롤 할 때 처음부터 빠르고 막 무기가 많이 막 공격이 좋지 않잖아요. 막 먹고 쌓아야 좀 더 공격할 수 있잖아요. 현질하지 않는 이상 스킨 살려면 계속 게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어떤 게임이든 레벨업 하려면 경험치가 쌓여야 한단 말이에요. 레벨업을 해야, 경험치가 쌓여야 또 더 많은 걸 할 수 있죠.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그 모든 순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경험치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시간이 쌓여가고 있었다는 거죠. 충분한 경험치가 쌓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을 줄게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이거 새로운 언약이 아니에요. 13년 동안 아브라함이 대답하지 않은 하나님 때문에 약속을 믿었다가 의심했다가 믿었다가 막 이런 삶을 반복해서 왔단 말이에요. 내가 너에게 언약을 줄게 라는 말은 이런 뜻이에요. 나 너랑 함께하고 있었어. 너의 고민, 너의 의심, 네가 생각하는 모든 것 다 알고 있었어요. 다른 말로 나 너와의 약속 잊지 않았어. 한번 생각해 볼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부터 너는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야. 여러분, 아브람의 이름의 뜻은 뭘까요? 높임받은 아버지란 뜻인데 어떤 아버지가 높임을 받을까요? 아브람의 이름의 뜻은 달의 신을 믿는 사람이에요. 달의 신을 높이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이 아브람의 가족은 달의 신의 모습을 조각해서 팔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더 이상 나는 달을 신으로 믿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부를 때마다 달의 신을 믿는 사람아, 달의 신을 높이는 사람아 라고 사람들이 자기를 계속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넌 이제부터 아브라함이야, 여러 민족의 아버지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럼 이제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가서 나 더 이상 아브라함 아니야, 아브라함으로 불러줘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이건 이런 뜻이에요. 나는 더 이상 달의 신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을 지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은 이제 이렇게 듣는 거예요. 그래, 난 더 이상 달의 신을 믿는 헛된 우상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한, 하나님이 사랑한, 하나님이 복을 준 사람이구나 라는 뜻으로 계속 듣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모든 걸 아셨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25년 동안 살아오면서 힘들었죠. 어려웠죠. 아들이 내 아들을 주지 않으니까 고민이 많았죠. 하지만 그 순간에 어떻게든 견디고 견디고 걸어왔더니 하나님이 오늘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넌 이제 더 이상 달의 신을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 민족에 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성경을 잘 보면 이름만 바꿔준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해줄게. 너 유명하게 만들어줄게. 너의 후손들에게서 왕이 계속 나올 거야. 너와 나의 그 약속 내가 영원히 지키고 기억할게. 이 약속의 땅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들에게도 영원히 줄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었던 것처럼 너의 자녀들의 하나님이 내가 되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에 숨겨진 뜻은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아, 앞으로 답답하고 힘들고 속상한 순간들이 너를 계속해서 찾아올 거야. 너는 꽃길만 걸을 수 없어. 분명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고 또 나를 의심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올 거야. 그때 이것 하나만 기억해. 내가 너와 함께 걸어가고 있어. 난 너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너의 눈을 나의 눈에, 너의 귀를 나의 목소리에, 너의 마음에 나의 이야기를 담아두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것만 하면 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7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하면서 지키라, 기억하라, 마음에 담아두라 라고 말씀하세요. 어렵지 않잖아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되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가슴에 담아두고 살아가기만 하면 된대요. 다른 말로 해왔던 대로 그대로 살아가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시고 하나님이 이젠 그 아내 사래를 찾아가세요. 여러분, 사래의 이름의 뜻이 뭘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사래의 이름의 뜻. 사래의 이름의 뜻은 공주예요. 한 사람만을 위한 공주. 그런데 하나님이 이젠 사라로 바꾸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 여러 모든 사람들의 공주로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사라야, 너는 더 이상 한 사람만을 위한 공주가 아니야. 너는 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주가 될 거야. 너는 그들의 어머니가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너 이제 아기 가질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생뚱맞은 이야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13년 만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잘하고 있어. 이제부터 넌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야. 이제부터 넌 사래가 아니라 사라야. 너를 통해 약속이 이루어질 거야. 막 엄청 훈훈한 장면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브라함 막 너무 좋았겠죠. 감격하고 감사하고 좋아하고 있는데 갑자기 90살 된 사라에게 너 아기가 생길 거야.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이 대화의 흐름이 막 잘 나가다가 복을 막 주고 있다가 너 90살이지 아기 생길 거야. 너 100살이지 아기가 생길 거야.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아브라함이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있었으면 아브라함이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와, 드디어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드디어 내 이름을 바꾸어 주셨고 내가 살아왔던 모든 시간들을 인정해 주셨어. 난 이제 더 이상 달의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야. 너무너무 기뻐하고 좋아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기가 생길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브라함도 사라도 어이가 없어서 웃었어요. 심지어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유, 우리 하나님 13년 만에 나타나시더니 재밌어지셨네. 아이고, 참 재밌네. 하나님 됐고요. 여기 있는 이스마엘이나 축복해 주세요. 이스마엘이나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절대 불가능하잖아요. 90살의 여자와 100살의 남자에게서 아기가 태어난다? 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어요. 너 아기가 생길 거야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 뭐였죠? 분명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고 너 힘든 일이 생길 거야. 나를 의심하는 순간이 올 거야. 넌 꽃길만 걸을 수 없어. 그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걸 꼭 기억해. 라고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라고 대답해놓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십니다. 라고 지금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무 생뚱맞았던 거죠. 여러분, 놀랍게도 10달 뒤에 진짜 이 두 사람은 웃게 돼요. 웃음이라는 뜻을 가진 이삭이란 아기가 진짜 100살과 90살 된 사람에게서 태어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문화는 우리에게 빨리빨리를 강요해요. 빨리 하는 게 좋은 것이라고 말하고 기다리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의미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시험 기간이 되면 시험 공부해야지 왜 교회를 가냐고 속삭여요. 교회 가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앉아있는 동안 너의 라이벌은 더 치고 나갈 거야. 가면 안 돼. 교회 오고 가는 그 시간 동안 공부하지 않으면 너 성적 떨어질걸? 이렇게 여러분에게 많이 속삭일 거예요. 빨리 공부해. 빨리 해야 돼. 너 지금 안 하면 늦어. 이따가 안 돼. 지금 당장. 이런 마음을 여러분에게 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 주 동안 그 강의를 들었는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여러분 한국 가면 어때요? 편하죠? 빠르죠? 쿠팡 보면 뭐가 있어요? 로켓 배송이 있죠. 시키면 다 바로 오잖아요. 한국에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대요. 한국인들은. 뭐냐면 너무 편리하고 너무 빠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기다릴 줄 모른다는 거예요. 시키면 바로 답이 와야 돼요. 여러분, 한국 가서 음식을 시켰는데 안 나와요. 5분만 지나면 한국인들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언제 나와요? 계속 물어봐요. 근데 여러분, 여기 맥디만 가도 안 나와도 사람들 그냥 앉아있잖아요. 기다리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한국의 문화가 너무너무 좋죠. 그런데 그 빠름의 문화가 우리에게 기다림, 인내라는 걸 지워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과 우리는 짧은 것, 빠른 것에 너무 익숙해진 거죠. 빠르게 결론을 원할 때가 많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알잖아요. 그 어떤 것도 갑자기 빠르게 결정될 수 없다는 것 다 알잖아요.
갓 태어난 아기가 축구공을 차거나 갑자기 레이업을 하고 덩크를 할 수 있을까요? 엄마 뱃속에서 탯줄을 딱 자르자마자 비켜! 갑자기 막 드리블하면서 슛을 때릴 수 있을까요? 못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몸을 뒤집어야죠. 기어야죠. 잡고 일어서야죠. 넘어져야죠. 걸어야죠. 뛰죠. 시간이 걸리잖아요. 다리 근육이 있어야 공을 찰 거 아니에요. 팔에 근육이 있어야 공을 던질 거 아니에요. 그럼 비행기 타죠. 비행기가 뜨기 전에 하는 게 뭐죠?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뭐 하죠? 활주로를 달리잖아요. 활주로를 달려서 뜰 힘을 얻잖아요. 헬기는요? 헬리콥터 타봤어요? 여러분 헬리콥터는요? 안 타봤구나. 또 이게 탈 때 어떻게 되냐면 프로펠러가 터져서 날아갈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요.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빠르게 돌아요. 그리고 사람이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바람이 막 불어요. 엔진이 터질 듯이 과열이 돼야 뜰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모든 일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고 거듭나고 새로운 마음을 갖고 계속해서 살아가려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걷는 시간이 필요해요. 성경에서 말하는 걷는다라는 건 어느 목표를 향해 빠르게 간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것만 보고 달려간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뜻은 걸어가면서 내 눈을 하나님의 눈에 마주친다는 거예요. 저희 강아지 키우잖아요. 강아지 산책 나가면 특징이 있어요. 일단 막 달려가다가 탁 돌아봐요. 그리고 저와 저의 아내의 눈을 마주쳐요. 그리고 우리가 잘 따라하고 있으면 의심하지 않고 또 가요. 근데 우리가 따라오지 않으면 저 멀리서 우리를 향해 다시 돌아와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건 이런 거예요. 막 걷다가 내가 하나님이랑 같이 가고 있었나? 라고 생각하고 돌아보면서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걷는다는 건 천천히 여유를 갖고 걷는다는 거잖아요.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눈을 마주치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뜻은 걸어가면서 내 귀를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쫑긋 세운다라는 거예요. 무작정 걸어가면 방향을 잃어버려요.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없어요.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을 켜고 찬양을 틀어놓으면 가끔 내비게이션이 말하는 그 말이 묻힐 때가 있거든요. 내비게이션은 분명히 300m, 200m 전부터 왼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찬양을 크게 틀어놓고 묻히거나 제가 막 따라 부르다가 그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직진을 해요. 오른쪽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뺑 돌아가는 거죠. 시간도 버리고 기름도 버리고 내 에너지도 버리고 기분도 상하고 옆에서 누가 혼내고 막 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뜻은 걸어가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이야기를 새긴다는 뜻이에요. 내가 왜 이걸 걸어가고 있지? 내가 왜 예배 자리에 가고 있지? 내가 왜 토요일 날 아침에 자야 되는데 왜 여기 와 있지? 계속 생각하면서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왜 드리고 있을까? 내가 말씀을 왜 들어야 될까? 내 기도를 왜 해야 될까?
이런 걸 계속해서 질문하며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계속 생각하고 점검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지워지지 않도록 차곡차곡 이야기를 쌓아나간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 위클리 미션이에요. 오늘 셀 모임 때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시간을 정하세요. 꼭 시간을 정하세요. 나만의 시간을 정해서 나 이때 하겠습니다 라고 꼭 나누세요. 그리고 서로 서로가 그 시간을 지키는 증인이 되어주세요. 먼저 혼자 방에 들어가서 휴대폰을 꺼내세요. 두 번째, 방해금지 모드를 키세요. 방해금지 모드를 키면 전화도 문자도 카톡도 다 안 울리죠. 방해금지 모드를 키는 거예요. 셋째, 성경책과 노트를 준비하세요. 넷째, 가장 좋아하는 말씀 혹은 오늘 읽은 말씀을 노트에 그대로 옮겨 적으세요. 그리고 이 말씀이 왜 좋은지 혹은 큐티하면서 깨달은 말씀이 있다면 그 내용을 노트에 받아 적어보세요. 이 위클리 미션을 하는 사람은 깨닫게 될 거예요. 내가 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내가 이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고 있었는지, 내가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지, 내가 걸어가면서 하나님과 시간을 쌓아가고 있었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반드시 깨닫게 될 거예요. 꼭 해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세 명의 이야기, 이걸 통해, 이 수련회를 통해 제가 여러분에게 요청하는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 앞에서 지금처럼 걸어가세요. 하나님 앞에서 지금처럼 시간을 계속 쌓아가세요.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쌓일수록 강력하고도 확실한 변화가, 은혜가 여러분을 찾아올 거예요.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된 것처럼, 다음 주에 살펴볼 이삭이 주위 사람들에게 평화를 나누어주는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던 것처럼 정말 확실하고도 분명한 변화가 여러분에게 찾아올 거예요. 여러분, 이 위클리 미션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걷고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쌓아가고 하나님과 눈과 귀를 마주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아브라함이 느꼈던 그 하나님의 여러분도 동일하게 만날 수 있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